이 한국의 정신과 전문이면서 심리학자인 문요한 작가의 오티움이라는 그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오티움. 이것은 휴식, 휴식이나 여가를 뜻하는 그런 단어인데요. 어, 기쁨과 활기를 더해주는 내외적인 여가 활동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내용의 책입니다. 특별히 작가는 우리의 내면 활력에 필요한 지정의, 예, 그 가운데 기본적 감정인 희노애락에 대해서 어, 작가가 어, 글을 써주고 있는데요. 기쁨이나 노여움, 슬픔이나 즐거움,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정신과 닥터로서 좀 더 세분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두 자, 두 내용을 가지고 하는데, 기쁠 희자, 예, 기쁨, 또 즐거울 낙자, 즐거움에 대해서 아, 차이를 두고 설명해 주는 것이 좀 저에게는 색달랐습니다. 예, 저도 기쁨과 즐거움에 대해서 큰 차이를 어, 느끼지 못하고 그냥 섞어서 쓰는 부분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기쁨과 즐거움의 차이가 좀 있다는 것인데 성경적으로도 아주 깊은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감정적 언어를 연구하는 서울대 심리학자 아, 민경환 교수팀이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연구한 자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쁨과 즐거움이 뭐가 다른가에 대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 아, 기쁨과 즐거움의 뭐 쾌감 점수라고 그럴까요? 느끼는 점수가 백 점 만점에 기쁨은 오십구 점 사라고 합니다. 기쁨은. 그런데 즐거움은 오십팔 점 구래요. 그러니까 이 연구 자료에 보면 기쁨이 즐거움보다 뭐 조금 더 행복감을 더해준다. 예, 이런 자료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뭐 큰 차이는 나지 않지만 행복감의 차이로 구분하기는 어렵지만 기쁨과 즐거움은 사람이 느끼는 감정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실제 우리는 이 두 단어를 조금 이렇게 구별해서 뭐 쓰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별 개념 없이 생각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것이 기쁨이고 그것이 즐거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스포츠 경기에서 피땀 흘린 선수가 예, 노력한 결과로 뭐 승리를 했다. 예, 우승에 좋은 결과를 얻었다. 예, 이것은 어, 어떤 걸까? 이것은 기쁨일까 즐거움일까? 예, 맞습니다. 출산 후 아이를 안은 엄마의 뺨에 흐르는 기-, 눈물, 또 어떤 자격이나 취득 시험을 앞두고 밤잠을 줄여가면서 공부한 결과 얻어진 결과, 이런 감격에 대한 눈물, 이런 것들은 즐거움의 눈물이 아니고 기쁨의 눈물이라고 합니다. 즉 즐거움은 즐거울 낙자, 육신의 어떤 감각적인 차원에서 행복을 느끼는 것이 즐겁다. 그러면은 기쁘다 하는 것은 육신보다 정신적인 아니면 그 이상의 어떤 영역에서 느끼는 뭐 행복감이다. 예, 좀 이해가 되시죠? 예를 들어서 맛있는 것을 먹고 재밌는 영화를 보고 또 서로 사랑을 나누고 또 마음에 드는 어떤 물건들을 사면서 어, 느껴오는 것. 예. 또 우리는 어떤 감각적인 그런 느낌을 느낄 때는 이것이 즐거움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즐거움과 기쁨의 어떤 그 영역이 있는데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불편함이나 노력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즐거움은. 그래서 어떤 고통도 동반하지 않는다고 학자는 얘기해 줍니다. 심리학자 메슬로우의 오 단계 어떤 심리적인 것에서 이 요구가 바로 생리적 기본 욕구이다. 그냥 이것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 이 자체가 그냥 즐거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욕구는 인간뿐만이 아니고 동물들도 사실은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비해서 기쁨, 기쁠 희자의 기쁨은 좀 다릅니다. 기쁨은요, 어떤 고통과 불편함과 힘들고 어려운 노력의 의지가 가미되어야 한다. 더해져야 한다. 이 동반돼서 얻어지는 결과로 인한 그러한 감정이 바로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즐거움의 감정은 일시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기쁨의 감정은 조금 더 지속적이고 좀 기억이 더 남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복도가 더 높다는 거예요. 여기서 나온 어떤 격언 하나가 있는데요. 인내는 쓰나 그 열매는 달다. 예, 프랑스 철학자 장자크 루소가 했던 말입니다. 뭔가 노력하면서 가진 어떤 성취감, 예, 그런 것은 기쁨에 속하기 때문에 더 오래가고 더 행복도가 높다. 여러분, 상용 문자라고 하는 한자 중에서 행복할 행자 한번 그냥 그려보시면 됩니다. 행복할 행자가 안 떠오르면 요즘 K푸드의 대명사로 떠오른 라면, 그 중에서 어떤 회사가 자랑하는 예, 신라면, 신자 한문으로 뭐 우연히 보셨습니까? 그 신자 위에 한일자가 하나 긁어졌는데 그것이 행복할 행자예요.
신자 위에. 그러니까 앞으로 혹시나 광고 보실 때 예, 매울 신자, 그 신자 위에 하나가 더해지는 것이 행복할 행자인데, 어떤 희망이나 간절한 소망, 그리고 나의 의지를 하나 더 얹어서 매운맛을 즐기는 것, 이것도 행복의 일종이다. 상용문자에서 나온 해석입니다. 그렇다고 인간이기에 기쁨만을 느낄 수는 없습니다. 기쁨만을 추구하진 않아요. 인간은 기본 욕구인 즐거움과 자아 실현을 통해서 기쁨이 함께 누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요, 우리에게는 즐거움과 기쁨을 동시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기쁨은 어떤 여건이나 환경이나 상황에 상관없이 영혼 깊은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지속적이고 근원적인 행복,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영적 충만을 가질 때 우리는 그 영혼이 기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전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사람들이 사는 동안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 내가 알았다 하면서 십삼 절에서 즐거움과 기쁨에 대해서 사람이 먹고 마시는 것, 그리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즉 먹고 마시는 것은 즐거움에 해당되잖아요. 그런데 내가 선을 행하고 내가 믿음을 갖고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그런 믿음, 이것을 누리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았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도된 우리가 일상의 현실에서 육신을 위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또 심령적으로 힘들고 고단한 일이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 있다는 이 사실이 우리를 즐겁고 기쁘게 살아가는 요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사람을 행복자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저는 본문을 통해서 이처럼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아름답고 지극한 복, 이 완전한 축복의 삶을 어떻게 받아 누릴 수 있는가, 세 가지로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완전한 축복의 삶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즐거움으로 사는 것입니다. 나누어 읽겠습니다. 완전한 축복의 삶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즐거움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 본문 일 절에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육 절에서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나이다.
시편 이십일 편은요, 시편 이십 편하고 연결되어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다윗 왕은 암몬과의 전쟁을 앞두고 출정하기 전에 여호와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며 간절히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크신 권능으로 구원해 주실 것을 미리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내용은 미리 감사한다. 문법의 형태를 보면은요, 현재 분사입니다. 그리고 미리 감사하는 이 간절한 소원들이 이십 편에서부터 이십일 편까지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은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그러한 심령, 그러한 은혜를 갖게 한다는 거예요. 이 내용은 다윗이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완전한 축복이 무엇인가를 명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미리 기뻐한다. 여러분, 오늘날 이 땅을 스쳐가는 모든 사람들 중에 미리 기뻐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도 그 언젠가 하나님 앞에 가면 아마 이 상이 가장 클 것 같, 클 것 같아요. 미리 기뻐했다. 미리 하나님께 감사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미리 받아서 누리는 것이 아닌가. 이 세상에서 사는 완전한 축복의 삶은 바로 그런 사람에게 있는데 성경에 나온 여러 사람 중에 사도 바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함께 해봅니다. 그는 당시 세상적으로 존경받고 잘 나가는 인물이었습니다. 지금 같으면 세계적인 명문대학의 무슨 박사, 예, 철학이나 종교학 박사를 받고 아마 강단에서 아니면 사회 영향력에 크게 나타내는 그러한 반열에 섰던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의로운 손에 이끌려서 믿음으로 살면서 그는 완전히 다른 세상을 살게 됩니다. 그는 세상적으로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인생을 걷게 됩니다. 때로는 영적 시기와 질투로 고난 중에 매를 맞아 죽을 지경에 이른 것이 다섯 번이나 됩니다. 돌에 맞기도 하고 곤장을 서른다섯 대에 다섯 번이나 맞는 고난을 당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감옥에 갇힌 신세에도 불구하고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 우리는 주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자기가 비록 감옥에 있지만 현재는 그런 삶이지만 장차 하나님의 영광이 자신에게 있는 것을 알고 미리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래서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는 자신을 생각하면 고난이 아무렇지도 않다는 것을 그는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한 바울은 자신이 기뻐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된 이유에 대해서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래서 그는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니 고난 중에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미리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을 보면 세상의 관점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 잘 나갔던 사람이 아프리카 오지로 아고 골짜기 빈들에 가서 복음을 전하며 생명을 아끼지 않는 그들의 삶 자체가 그는 행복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내용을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에서 너희가 선한 데에 지혜롭고 악한 데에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간절하고 갈급하되 세상의 부귀영화에 대해서는 미련을 내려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주 안에서 완전한 축복의 인생으로 살아가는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보편적으로 사람들은 좋을 때는 행복하다고 하고 힘들 때는 불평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평점으로 한다고 하면 오십 점 인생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빵점 인생도 있습니다. 늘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 미래는 바라보지 못하고 과거에 묻혀서 자신을 비참하게 만드는 사람, 자신도 힘들지만 상대도 힘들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행복이라는 단어가 행복의 새가 결코 머물 수 없습니다. 받은 복도 다 차버리는 사람이 아닐까. 그래서 뭘 해도 기쁘고 즐거운 그러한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은 땅에서 천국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다릅니다. 이런 모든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는 진짜 행복자, 백 점 만점의 사람, 이 사람이 완전한 축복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완전한 축복의 삶을 위해서 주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총을 마음에 새기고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행복 가득한 그런 한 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완전한 축복의 삶은 주께서 베푸신 합당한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나누어 읽겠습니다. 완전한 축복의 삶은
주께서 베푸신 합당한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본문 삼 절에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숭고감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본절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저를 영접하시고 라고 하면서 이는 왕께서 베푸신 하나님의 복 중에 가장 아름다운 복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본문에서 영접하시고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카담의 원뜻은요, 앞서가다 또는 만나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성경학자들은 본 구절에서 하나님께서 다윗 왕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아름다운 복, 즉 승리의 은혜를 미리 준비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승리의 축복을 미리 알게 하시고 미리 나타내 주셨다. 종교개혁자 칼빈은요, 본절에서 다윗이 얻은 아름다운 복이란 그가 하나님께 요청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아시고 예비해 두신 합당한 은혜다. 예. 우리는 때로 우리가 무엇을 구할지조차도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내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내일을 아십니다. 예. 그래서 미리 우리가 피할 길을 피하게 하시고 또 어떨 때는 만나서 안 될 사람도 만나게 하시고 피할 사람도 피하게 합니다. 어떤 길은 막아놓고 그 길로 못 가게도 하시고 어떤 길은 열리지 않는 문을 열어서 그 길로 가게도 하시는 것입니다. 칼빈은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복이란 하나님께 요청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고 베풀어 주신 은혜다. 여러분, 이것을 저는 합당한 은혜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처럼 주의 아름다운 복이란 우리 각자에게 조금도 손색이 없는 만족스러운 축복으로 이 은혜를 이끌어서 합당한 은혜다. 저는 지난 시간에 나눴던 것처럼 때를 따라서 베푸신 축복, 그 하나님 은혜가 합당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오늘날까지 합당한 은혜를 받고 살았습니다. 성도된 우리는 지금까지 때를 따라서 베푸신 은혜 안에서 합당한 은혜로 살아오고 앞으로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는 곧 주께서 각자에게 베푸신 합당한 은혜, 맞춤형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개인의 부르심과 상황을 가장 아시고 특별하고 충분한 은혜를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히 무엇이 많고 적고 잘되고 부족하고 안 되는 그러한 차원이 아니지 않습니까? 때로는 안 되기도 하시고 때로는 안 될 일도 잘 되게 하시고 이 모든 것이 합당한 은혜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하며 감사를 잃지 않는 그 이유는 바로 이 합당한 은혜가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께서 베푸신 합당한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된 우리에게 잠언에서 아굴은 이렇게 기도하기를 권면합니다. 잠언 삼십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먹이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정말 기가 막힌 기도입니다. 현실에 아주 합당한 기도 제목입니다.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소서. 나를 너무 건강해서 지나치게 교만하게도 마옵시고 나를 너무 약하게 해서 지나치게 절망하지도 말게 하옵소서. 여러분, 성도된 우리의 완전한 축복의 삶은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러한 만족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성도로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베푸신 합당한 은혜, 이 맞춤형 주님의 축복을 우리 모두는 믿음으로 바라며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너무 잘 되는 것도 문제가 된다고 하면 하나님이 그것도 막으실 것입니다. 너무 안 돼서 힘들고 좌절하는 것도 아니다 하시는 주님이 아시기 때문에 합당한 은혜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 우리는 믿고 다시 한번 새 힘을 얻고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은혜 모르는 인생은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성도들 우리 모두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님이 주신 그러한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감당할 때 완전한 축복으로 살게 될 줄 믿고 올 한 해도 우리 모두는 그야말로 완전한 축복의 사람들 모두 되기를 다시 한번 소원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완전한 축복의 삶은 주께로부터 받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나누어 읽겠습니다. 완전한 축복의 삶은
주께로부터 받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본문 사 절에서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그가 생명을 구하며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그러면서 육 절에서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라고 했는데요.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서는 지극한 복을 이터널 라이프, 즉 영원한 생명, 영생이라고 해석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게 신기한 복이 있습니다. 성도들 우리가 받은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복이 무엇일까? 바로 영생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고백하는 신앙 고백 중에 사도신경을 통해서 마지막 절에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 고백을 우리에게 하게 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 과거에는 사람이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 육신의 장수, 이것이 복 중에 하나라고 얘기합니다. 맞습니다. 육신적으로 건강해서 오래 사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연세가 드시는 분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오래 살면 뭐 하나, 아파서 늘 골골거리면 그것이 무슨 복이라 하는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 우리는 영육간에 강건하게 사는 것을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 마음의 소원이고 우리가 함께 하는 성도들, 함께하는 가족들에게 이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강건하게 살아야 됩니다. 강건하게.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영생의 축복이 있음을 다시 한번 마음으로 믿고 살아야 돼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닌 것을 믿고 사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장차날, 장차 다가올 그 날을 소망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는 날 동안 영육간에 강건하게 사는 것 중요하지만 또한 다가올 그날을 소망하면서 약속한 하나님의 그 천국, 그 주님을 찬양하면서 영원히 사는 그날을 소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복중에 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축복의 삶을 사는 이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는 어떻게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은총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은 이 땅에서 아무리 부자로 산다 해도 그런 것이 꼭 하나님의 복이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 금수저 물고 건강한 부모의 디엔에이 받아서 건강한 세포 가지고 똑똑한 두뇌 가지고 부모 아래서 책 한번 읽으면 다 메모리 되는 천재적인 소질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정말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할까? 아닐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태어날 때 왕실에서 태어나 자신과 상관없이 왕실의 후손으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원치 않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기도 합니다. 이것을 숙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런 것들이 복되다고 표현할 것입니다. 그것도 복의 일종이긴 하지만 성경은 이런 것을 복이라고 결코 얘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것이 가장 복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거듭난 그러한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는 이 산소망, 이것이 우리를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사람이 타고난 숙명을 어떻게 우리는 할 수 없지만, 그러나 예수 안에서 거듭난 성도는 영생의 숙명으로, 거듭난 숙명으로 살아가게 할 줄 믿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복 중에 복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에 대해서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또 그 은혜를 가지고 이 자리에 함께 나와서 예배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권속입니다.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변함없는 주의 사랑을 받고, 그리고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그 영광의 날을 사모하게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비록 힘들고 고난한 세상이지만 믿음의 도리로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소망하면서 완전한 축복을 누리고 사는 사람인 줄 믿고, 우리 사랑하는 필라의 모든 권속들, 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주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완전한 축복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